얘들아 안녕. <laughs> 여기는 대구 국제공항. 보이나 혹시? 보이지? 지금 누구 만나러 가냐면은 그 삼 대 겐지 하면은 학살, 후르, 효튜브. <laughs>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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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나 유튜브를 너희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잖아. 나에게 딱 구독이라는 기회를 주면 내가 다 잘할게. 진짜 잘할게. 구독해줘. 사랑해.
효튜브가 아니라 이제 물겐지 물겐지를 보러 갈 건데, 우리 물겐지가 십이월 초 군대를 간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제주도 가가지고 그 컨텐츠도 찍을 겸 물겐지도 만날 겸 맛있는 것도 사주고 갔다 올게. 일단 제주공항에서 다시 나타날게. 안녕. 얘들아, 제주도 왔어. 제주도. 비행기에서 존나 자가지고. 제주 제주. 일단 렌트카 가지러 갈게. 물겐지 만나러 간다. 지금 물겐지 집 앞에 도착했거든. 물겐 나오면은 차에 딱 태운 다음에 방송하는 동생이 있단 말이야. 제주도에 스쿼크라고 자리야장인 이제 쿼크 집 가서 내가 이제 물겐지한테 겐지 배우는 그런 거 한번 달려봅시다잉. 민성이 온다. 민성이 온다. 민성이 온다. 민성이 온다. <laughs> 우리 만났지롱. 가자. <laughs> 아, 나 물겐지 만났어요.
부끄러워.
나 물겐지 만났어요.
형 이거 맞아요?
오케이. <laughs> 일단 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공, 공, 공 파밍하는 거. 야, 야, 이거, 이거 잡을래?
그거 내절인데요 이거. 겐지까지 내절인 것 같은데?
개, 개, 개지필. 나이스. 야, 야, 앞에 힐, 힐 한번 가는?
여기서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호그?
힐, 힐 한번, 힐 한번, 힐 한번.
호그 이 빠진 거 가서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야, 야, 호그 그랩 있다, 그랩 있다. 공 모았어, 공 모았어, 공 모았어, 준규야.
좀 유지 사십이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봐, 왜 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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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지니까 뭐야? 이거 보여주려고 할리우드 하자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아호하우!
진드분까지.
야, 뭐하냐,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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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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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개새끼.
나이스.
오케이, 야타까지? 야타까지?
야타까지?
나이스.
나이스.
아람까지 설마?
어? 야, 둘 잘라놨어, 둘 잘라놨어.
근데 이 정도면 잘한 거긴 해. 일 대 삼에서 두 명 땄다.
야, 지금 내 옆에 물겐 있거든. 나 지금 긴장했다. 야, 온다. 야, 나 같은 경우 서열정리 안 당하기 위해서 도망가지. 씨발. 적당히 해. 오케이. 야, 겐지 오거든.
아와, 이 씨발 돼지 새끼가 오는 거는 변수예요.
호그 빨리 올라왔다 저 새끼.
어이, 존나 빨리 오는데.
어디 왔는데?
아, 이거 바뀌었구나. 아, 어, 어, 어. 오케이, 나 준비됐거든. 공법은 진짜 공법은 줘야 돼, 깡다 형. 나 진짜 형 믿는다.
아나위치 보이죠 형?
아, 나 어, 보여.
어 이제 정면 정면 자리 먹어요. 엄청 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 아나야 갈 준비하자. 하나, 둘, 셋.
와 이쁘다.
어, 이거 뭔데?
위도 위도 푸었고 이 층. 윈스턴.
Wow! Holy moly roly poly guacamole. Nice! 오케이.
형 한번 한타 일어날 때 정면에서 딜하지 말고 숨어있다가 뒷라인 한번 암살해볼래요?
어. 어.
변수 같은 거 내는 거.
변수.
네네.
공격이든 수비든 상관없이.
네, 그런 거 상관없어요.
저 퀘스트, 저, 저 지금 퀘스트 받았거든요. 미션 수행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약간 어떤 식으로 하냐면 만약에 이제 정면에 탱커들이 우리 딜라인이나 앞라인 물잖아요.
그치, 그치.
네, 딜라인은 알아서 버틸 건데 이제 힐라인도 가끔 앞으로 당길 때 있단 말이에요.
상대 힐, 힐라인이. 어.
네, 상대 탱커가 뛰는 거 보고 상대 딜라인도 당길 때가 많은데 이제 형은 그 주변 사이드에 숨어 있다가 이제 나타나서 암살하고 그런 식으로 한두 명 잡아도 변수 나거든요.
그치, 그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가 그, 그 퀘스트를 수행할 때 말할게.
네네. 제가 약간 지금이라고 하면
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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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뒤에 뒤에 오고 뒤에 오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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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오, 이거 좋다.
나이스 나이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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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좋아 부조화 달렸거든. 야, 야 개핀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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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딸 짤 짤 짤. 야타 야타 딜래?
나이스. 윈스턴.
와우, 살려주세요. 오 나이스.
윈스턴.
오 나이스 나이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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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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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나 혼자 갈게. 기다려봐.
형 이 층에서 이 층에서 안전하게.
갈게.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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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왼쪽 야타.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한테 나한테 점프할 것 같은데. 어, 호그 소리 나온다.
형
오 나이스. 야, 이거 잡으면 돼. 잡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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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케이 나이스.
우측 사이드 먹어봐요.
여기
네네. 이제 리스폰 나오거든요. 이제 맥크리 나올 거예요. 맥크리 거기. 맥크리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잡을 준비. 들어가도 돼요. 지금 윈스턴이 먹었어요. 아나부터.
아야, 밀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윈스 윈스부터.
야, 윈서 보자 윈서 윈서 보자 윈서 윈서.
윈스 궁 있거든요. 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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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까? 물개나?
아, 형 그거 저도 알아요.
어?
뭐야?
알아.
뭐야 이거?
알아.
이건 뭐야? 와, 이건 처음 봤는데?
물개나 어때?
Not bad.
완벽하지?
여기가 효튜브 존인가?
그렇지. 완벽하지.
느낌 있어요 약간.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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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여기까지 볼 수 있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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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여기, 여기 암살각 알지? 야, 야, 점프 빠진 건데. 화났는데 얘.
궁 채우고 한 턴 쉬고 빠져서.
오케이. 받아.
와, 씨, 다행이다. 야, 준기야, 나 또 또 모았어.
이번 턴 이겼어요. 그냥 화물 화물 천천히 밀고 막턴에 나노 겐지 기다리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쭉 밀어도 돼요.
야, 끝, 끝. 힐 밴 없어? 줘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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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볼래?
Not bad. 아까 그 우측에 그 숨어있는 거 있잖아요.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렇게 약간 모습 안 보여주다가 상대 스킬 빠지는 거 보고 다이브 쳐도 돼요.
아, 어, 그런 플레이 내가 웬만하면 잘 안 하거든.
형이 지금 상당히 겐지 플레이가 안정적이라서 좋긴 한데 약간 만약에 팀원들이 변수 안 내주면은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형이 변수 내줘야 될 때가 좀 있거든요.
괜찮아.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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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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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를 좀만 조절만 잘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 그런 변수도 필요하구나.
그러니까 스노우볼 굴릴 수 있는 거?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좆됐다, 이거. 오케이.
천천히
야, 이거 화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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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이것도 뭐냐?
좀만 뛰어요. 디바.
어, 뭐야, 얘, 뭐, 저, 뭐야, 얘. 야, 야, 디바 부수자, 디바 부수자.
디바 메 디바 메카 터트리고 알았어요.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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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들었어. 다음 겐지 가면 되는데.
겐지 공갈 때 송하나부터 봐봐요 형.
야, 이속 줄 수 있어, 이속.
송하나부터?
송하나부터.
어. 그리고 질풍배기. 질풍배기 다른 거 바로. 화물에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그치.
야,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윈스, 윈스 말고 따, 다른 거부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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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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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둠, 둠, 둠.
화물.
야, 화물!
형 근데 제가 말한 대로 하니까 좀 어때요? 게임 좀 쉽죠 그래도. 약간 용검 킬 때는 막 혼자 캐리하려 안 해도 되니까 그냥 확정 킬? 그냥 거점 거점 주변에 있는 애들 그냥 모여다니 네 모여있는 애들을 그냥 일망타진한다는 느낌으로 멀리 있는 거 잡으려 하지 말고.
아, 그냥 정리한다는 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겠어, 느낌 알겠어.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